안녕하세요, 퍼니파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전에 영상을 올렸었던 것 같은데 상여자, 상남자는 못깨는 타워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을 이거를 찍었을지는 모르는데 제가 한번 엄청 끝에 갔다가 떨어졌었거든요. 그때 너무 너무 짜증났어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사다리 지름길 있어요. 저는 누기바를 따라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슉. 요즘에 영상 분량이 너무 조금 나와요. 어! 아니, 시체가 움직여갖고 저거 블럭 없어졌는데? 아니, 저건 억까 아님? 레알로. 자, 그래갖고 오늘의 챌린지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깨기입니다. 방금은 억까로 떨어졌기 때문에 아니고요. 자, 너무 쉽죠, 이런 거는. 요즘 영상 분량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 구독자 이백십팔 명 진짜 감사해요. 제가 진짜 구독자가 이백 명까지 올 거라고 생각, 생각을 못했는데 그냥 취미로 시작한 게 이제는 진짜 진짜로 하게 됐네요. 감사합니다. 아주 감사드려요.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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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왼쪽이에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오호! 자, 지금 파란색까지 일단 왔고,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 자, 피 채우는 댄스. 빰빰빰 빰빰 빰 빰. 와, 피 없어요. 살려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몇 학년이신가요? 잠깐만, 여기 어디냐? 일단 한번 뛰어봐! 뭐야, 뛰고는데 맞는 거야, 이거? 우와! 이야! 어, 업데이트 했나 보네. 새로운 게 생겼네. 뭐야, 회오리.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그만. 이렇게 가면 그만. 여긴 또 어디야? 아, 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사다리까지 피가 달어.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피 없어.
어... 어, 봐, 벌써 거의 다 올라왔는데? 그냥 쉽게 깨겠는데요? 이거 영상 분량 어떡하냐? 살려서! 나 죽어! 어! 이야. 슉. 이건 너무 쉽지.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여기 아파요? 응. 아프더만 상관없음. 안 닿으면 돼. 우와! 달 뻔. 피 채워주는 물력. 여기로 가도 되고 회오리로 가도 되네. 난 쌍남자니까 여기로 가야지. 쌍남자, 상여자는 못깨는 타워인데 저는 쌍남자예요! 떨어져 버렸어요. 일단은, 일단은 한 번에 안 떨어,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깨기는 실패고요. 일단은, 하, 일단은 깨야 되는 게 관건인데 어떡하지? 아! 하야! 히야! 으아! 하야! 아! 오. 아! 와, 이거 어떻게 가냐? 잠만. 피 없는데 저 사람 죽었네. 피야 채워줘라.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간다. 하야! 호야! 으아! 가자! 어, 우와. 자, 다시 일단 삥꾸까지 왔습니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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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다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자. 얍, 얍, 얍. 갸르. 짱 예쁘다. 같이 놀래? 이쁜 애가 좋아, 좋아. 갸르. 짠! 계속 마셔, 씨. 피가 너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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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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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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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으아, 아, 우와, 니야, 다섯. 내가 여기서 떨어졌었죠. 이야, 새로운 구간이다. 어, 잠만. 이야! 어, 음? 음? 이거 회오리 아니구나. 아, 맞다. 이거 회오리 아니었지? 예, 깜짝이야. 우와. 하이야, 호이야. 아따따싸, 아따따도소이. 음, 하냐, 하냐. 이 여기겠지? 그치? 여기겠지? 그치? 우와, 우와, 찍었는데 맞았어. 찍었는데 맞았어. 살려줘! 그 나는, 잠만, 여기 어디냐? 어, 아. 여긴 또 뭐야? 아!
야, 야, 후야! 또서이! 나 죽어! 살려줘! 나 지금 완전 조심해야 된다. 와, 거의 다 깼다. 음, 으아, 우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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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으아, 으아, 그아, 뜨아, 야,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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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로 떨어지세요. 점프가 자동으로 계속된대. 아, 깜짝이야. 오케이. 잠깐만, 여기 어떻게 가? 어, 잠깐만, 피 많이 안 나는데? 야! 야! 따사! 또서! 야! 안 돼! 죽으면 안 돼! 우와! 야! 나 피 왜 이래! 우와! 우와! 나 죽을 뻔했어! 야! 나 지금, 나 지금 피 조금만 달아도 죽는다. 여기까지 안, 여기서 점프. 아, 여기 또 뭐야. 나 죽는다고. 아, 저 피 채우고 올게요. 잠시만요. 자, 피는 어느 정도 채웠고 한번 가봅시다. 아! 우와! 검은 색깔까지 왔어. 거의 다 깼다. 깼다, 깼다. 피 채우는 블록? 이건 투명 아니겠지? 오케이. 음! 흐아! 또소이! 으악! 떨어져갖고 다시 올라왔고요. 근데 떨어졌어요. 다시 올라갈게요. 아! 으아! 진짜! 아까 왔던 대로 다시 올라갈게요. 자, 일단 다시 검은 색깔까지 왔고, 아, 회색깔까지 왔고요. 아, 살려주세요. 진짜 어떡해요. 제가 불쌍한 좋아요 콩콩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눌러주세요. 저 어린인데 편집까지 하고 정말 음, 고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주세요. 에? 자, 다시 올라갈게요. 자, 다시 회색까지 올라왔고요. 진짜 너무 짜증나네요. 그러니까 좋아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발요. 이게 지금, 지금 이게 지금 몇 분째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한 몇십 분 하고 있을걸요, 지금. 제발. 아니, 씨. 아니, 저게 왜 떨어져? 아니, 점프 잘했잖아. 아씨. 지금 제 피가 남아나지 않거든요. 잠시만요. 자, 다시 왔고요. 진짜 영상 분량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씨. 와, 나 진짜. 와, 나 피 왜 이래. 진짜 여기서 떨어지거나 죽, 죽, 죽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한동안, 아니 그게 저게 뭐가 어렵다고 난 못 끄는 거지? 끝. 안녕히 계세요.